뱅글뱅글 고추 따는 의자. 구매문의 010-3599-5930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즐거운 쇼핑. 뱅글뱅글 고추 따는 의자 판매합니다. 이제 그러지 마세요. 농사용 의자를 추천합니다. 편리한 360도 회전 기능으로 농산물 수확 시 양쪽을 수월하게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이동 시엔 손잡이로 활용하고 사용 시엔 등받이로 활용하세요. 편리하게 이동과 보관이 가능합니다. 안장이 통풍이 잘 되게 만들어져 농사일 및 밭일 시 시원합니다. 아직도 쭈그려서 일하세요? 밭농사, 주말농장, 과수원 등 일상생활에서 활용성이 아주 높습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판매가격 39,000원, 무료 배송. 농사용 의자 상품 정보입니다. 뱅글뱅글 고추 따는 의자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010-3599-5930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 직접 유통 판매하는 새 제품입니다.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더 많은 정보를 보시려면 신바람 빌리지 앱 메뉴 탭의 쇼핑 탭을 이용하여 주세요. http://신바람.kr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://중고농기계.com.